여보, 여기야.
여보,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. 내가 동료 먼저 데려다주고 다시 올게.
아, 아내분이시구나? 그럼 전 그냥 혼자 갈게요.
괜찮아요. 금방 가는데요, 뭐. 먼저 데려다주고 다시 오면 되니까. 자, 가시죠.
여보? 아이씨, 지금 내 앞에서 뭐 하는 거야? 자기 마누라는 안 태우고 딴 여자를 집까지 왜 태워주는데? 내가 가만두나 봐라.
저런, 남편 오늘 좀 혼나야겠네요.
며느라, 왜 혼자 왔니? 아들이 너랑 같이 온다던데.
남편요? 딴 여자 집까지 데려다 주느라 바쁠 거예요. 과장님, 오늘 집에 데려다줘서 고마워요.
아니에요. 어차피 가는 길이었는데요, 뭐. 여보, 내가 거기서 기다리라고 했잖아. 전화는 또 왜 안 받는데? 대체 왜 그래?
몰라서 물어? 딴 여자나 챙기는 남편이 뭐가 좋다고 기다려? 어머니, 저는 딸 좀 보고 있을게요.
너 정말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대체 왜 화를 내는 거야?
아들, 네 머리는 장식이냐? 결혼한 놈이 외간 여자를 집까지 태워줘? 그것도 마누라 보는 앞에서?
엄마, 회사 동료가 부탁하는데 어떻게 거절해요? 앞으로 일하면서 마주칠 일도 많은데.
너는 이놈아, 네 마누라가 새파랗게 젊은 남자를 집까지 데려다 준다면 기분 좋겠냐?
운전도 못하고 차도 없는 여자가 어떻게 데려다줘요?
이런 멍청! 며느리가 대체 네가 뭐가 좋아서 시집 왔는지 모르겠다.
남편 반성 좀 해야겠는데요.
딸아, 넌 아빠 같은 사람 만나면 안 된다. 알았지?
며느라 민증 좀 다오. 내가 볼 일이 좀 있어서.
제 핸드백에 있어요. 어머니, 이따 제가 저녁할게요. 뭐 드시고 싶으세요?
네가 피곤할 텐데.
괜찮아요. 딸 봤더니 하나도 안 피곤해요.
그럼 토마토랑 메추리알이랑 볶아다오. 다른 건 내가 갔다 와서 할 테니.
네.
여보세요? 거기 운전면허 학원이죠? 비용이 어떻게 될까요?
메추리알 먼저 볶고 방울토마토까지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. 간장 소스도 붓는군요. 간편하게 먹기 참 좋겠네요.
흠, 맛있겠다.
아, 집에 맛있는 냄새가 나네.
요리 다 했어요.
벌써? 아휴, 맛있겠다. 참 잘했구나. 며느라, 내가 운전면허 학원 등록했다.
네? 운전면허 학원요? 전 두 발 자전거도 잘 못타는데 네 발 달린 차는 더 무서워요.
걱정 마. 네가 얼마나 똑똑한데 며칠만 배우면 금방 늘 거야. 그리고 빨래 널다 보니 네 속옷이 낡아서 내가 좀 사왔다.
속옷도 사주시고 운전면허 학원도 등록해주시고 저 때문에 돈 쓰시게 해서 죄송해요. 근데 제가 이거 배워서 뭐 하겠어요?
아니다. 왜 쓸데가 없어. 네가 운전 배우면 나중에 딴 남자도 태울 수 있잖아.
하, 진짜요? 히.
나는 정말 후회돼. 운전면허를 따놨으면 네 시아버지 눈치도 안 봤을 텐데.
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?
열심히 배워. 면허 따면 내가 경차 한 대 사줄게.
어머니, 저한테 차도 사주시려고요?
그럼 요즘 그 전기차 있잖아.
경차라도 전기차는 비쌀 텐데.
돈은 쓰라고 있는 거지. 게다가 남 주는 것도 아니고 내 며느리한테 쓰는 건데 뭐가 아깝겠니?
어머니, 제가 면허 따면 차 타고 바다 놀러 가요.
그래.
서로를 생각해주는 착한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모습이 보기 예뻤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